구월 이십오일 구녀성의 바람소리 전합니다. 마음으로 크게 내려앉아 사랑으로 전하는 목소리라. 사랑의 목소리가 지금 너희들에게 다가가고 있는 나의 온정의 피요 온정의 살이라. 내 살은 썩어 문드러졌으나 너희들에 의해서 갈라지고 찢어지고 뭉개졌으나 그 살은 지금의 빛으로 정화되어 나타났도다. 함께하고 있는 이 살덩어리가 너희들에게 생명이 되리니 이 생명의 살과 함께하여라. 이 마음의 눈이 지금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으니 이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라. 나와 함께 바라보는 세상이 얼마나 아련하고 가련하던가. 그 가련한 세상에 너희들이 있으니 너희들에게 주어진 그 빛으로 함께하여라. 그 빛의 기-, 마음으로 나의 것을 드러내어라. 나와 같이 있는 자들이여, 나의 마음이여, 너희들은 나와 같이 있는 마음의 군사들이라. 마음의 전사들이요, 마음의 천사들이라. 마음의 천사들이여, 그 마음빛으로 지금 세상에 나투어 전하여라. 사랑 속에 있는 나의 마음을 하늘에서 내려와 전하는 이 울림을 흰빛 사랑이요, 핑크빛 사랑이요, 정정한 마음으로 다가가는 그 발걸음을, 그 발걸음 속에 펼쳐지는 온정의 생명 사랑, 온전한, 온전한 생명 사랑의 빛이 지금 펼쳐진다. 대지의 알곡들이 나와 같은 마음으로 피는 것이요, 사과가 열리면 나의 마음이 피는 것이라. 그 마음이 피어나는 이곳은 나의 울림 속에 커져 나가는 세상의 이치라. 세상의 이치를 전하, 전하며 세상의 마음을 전하며 사랑을 전한다. 나 죽어 이곳에 태어난다면 이곳 세상의 밝음을 위함이요, 밝음 속에서 너희들이 함께 일구어낼 세상의 빛남이라. 너희들 마음의 빛남을 위하여 지금 이곳에 나의 살과 마음을 드러내노라. 살과 마음이 이 세상 빛의 빛남으로 드러나고 있으니 이 옥토에서 너희들의 마음과 함께 하노라.